제가 이거 얘기는 방송에서 몇 번 했었는데 이렇게 정리해서 하기는 처음이거든요. 진짜 개 묻힌 꽃뱀 썰입니다. 대학교 1학년 때 있었던 일이거든요. 근데 제가 수시 면접을 딱 갔을 때 딱 보고 반했던 여자가 있었어요. 진짜 내 스타일이다. 너무 내 스타일이다. 일단 그 여자가 1년 재수했다는 사실은 나중에 알게 됐지만 일단 누나라고 할게요. 일단 그 누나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그 누나가 너무 내 스타일인 거야. 그래서 나중에 합격하면 진짜 친해지고 막 어떻게 좀 해야지? 약간 어떻게 좀이라는 게 뭐 안 좋은 이유가 안 좋은 그게 아니라 좀 노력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학기가 시작하기 전에 새내기 MT라고 이제 신입생들을 모아서 MT를 갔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개강도 하기 전에 간 거예요. 근데 그 누나가 거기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거 보고 이제 약간 좀 두근두근 떨리기 시작했죠. 계속 의식되고 그랬는데 결국 MT에서는 같은 조가 안 됐어요. 같은 조가 안 되면은 얘기하기조차 힘들어요. 왜냐면은 사람이 좀 많으니까 이게 뭔가 딱 그 누나한테 가서 바로 막 말 걸면 되게 막 주변에서 막 지랄하는 그런 분위기가 좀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저냥 지나갔어요. 근데 돌아온 날이 그 이제 기숙사 입사일이었어요. 근데 오후 5시인가까지 기다려야 했어요. 그래서 부모님도 그때쯤 오시기로 했고, 근데 이제 술 먹고 막, 와, 술 뒤지게 먹고 다음날 이제 학교에 아침에 학교에 뚝하니 떨어진 거야. 아, 이제 어떡하지? 라고 걸어가는데 문자가 왔어요. 농협에서. 몇몇 시, 뭐 땡땡시부터 카드 사용 불가 안내 이렇게 딱 뜨는데 이제 제가 쓰던 카드가 농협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너무 놀래가지고 그 날짜는 제대로 못 보고 이제 농협 카드를 몇 시부터 못 쓴다고 이래가지고 정신이 <gasps> 그럼 가서 빨리 현금을 뽑아놔야 돼 이래가지고 앞에 지나가는 선배 붙잡고 농협이 어디냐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 선배가 여자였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누나, 내가 마음에 들던 그 누나랑 친구인 거야. 고등학교 때 친구였대요. 그리고 막 그 누나가 재수했다는 것도 그때 알게 됐고, 그리고 이래저래 떠돌다 보니까 같이 이제 그 누나랑 셋이서 국밥이라도 먹으러 갈래? 막 이래가지고 친해져가지고 해장하려고 갔어. 그런 맛있는 해장집으로 해장을 하러 갔어요, 저는. 그리고 약간 가면서 그런 생각도 들었어. 아직 대학교 개강도 안 했는데 좌우에 여자 끼고 국밥을 먹으러 가는 알파 메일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있는 거야. 그 당시에 alpha male이라는 단어는 없었지만 지금 생각해봐요. 좌우에 여자 끼고 돌아다니는 남자?
기분 좋거든. 그렇게 국밥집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국밥도 시켰어. 콩나물국밥을 시켰던 걸로 기억해요. 근데 숙취가 너무 심해가지고 국물만 몇 번 떠먹고 이제 거의 책상에 쓰러져 있었어요. 어, 죽겠다. 와, 죽겠다 이러고 있었어. 그러니까 그 누나 둘이서 어디 그 국밥집을 나온 다음에 둘이서 어디 너 잠깐만 기다려봐 이러고 어디 가더니 편의점? 슈퍼마켓? 이런 데 들어가서 컨디션 있죠. 그걸 사와가지고 숙취해소제를 사와서 나한테 주는 거야. 좀 마시고 정신 차리라고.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선배가 캠퍼스를 소개시켜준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둘 다 할 일 없잖아 이래가지고 그럼 내가 캠퍼스 소개시켜줄게 이래가지고 오키 하고 돌아다녔어요. 근데 학교 캠퍼스가 좀 컸어요. 제가 다니던 학교가. 그래서 여긴 어디고 뭐 하는 곳이고 이런 설명 들으면서 잡담하면서 학교를 돌아다니니까 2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그래서 같이 돌아다니면서 좀 친해지고 약간 그랬어. 그래서 그 선배랑 그 누나랑 번호 교환하고 기숙사에 들어갔어요. 저는 다시. 그러고 이제 개학이 이제 다음 날이 됐어. 다음 날이 이제 개학이 하루 남은 날이었어. 이제 오늘이 지나면 내일부터 개학이야. 일요일인 거지. 근데 대학교는 봉사활동 점수를 꼭 채워야 돼. 졸업 전까지. 그게 보통 뭐 저 땐 그랬거든요. 1학년 때 채웠어요, 보통. 근데 그걸 같이 하자고 그 누나한테 연락이 온 거야. 같이 들을 만한 수업도 뭐 없나 막 찾아보고 그랬었어. 그래서 좋다고 그거 받아서 누나 우리 같이 무슨 뭐 할까? 이렇게 막 애들 도와줄까? 아니면 뭐 노인분들 할까? 아니면 뭐 지역에 뭐 일손이 부족한 데를 돌아다닐까? 막 이러면서 저녁까지 막 카톡을 하고 내일 점심 먹고 다시 얘기해보자. 약간 이렇게 끝났어, 그날. 그래서 개학하는 당일이 됐어. 그리고 개학 당일날 이제 그 전에 친해졌던 남자애들이랑은 아, 나 점심에 약속 있어 라고 말하고 점심시간이 딱 되자마자 그 누나랑 같이 막 나갔어. 막 나가가지고 같이 튀어나왔어. 그래서 둘이 같이 점심 먹고 그 누나 교양 강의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 교양 강의를 신청을 못했어요. 그런데 그게 있지. 대학교 1학년 때는 이제 수강 신청 변경, 대학교 1학년 때뿐만 아니라 학기 초엔 다 있지. 수강 신청 변경할 수 있는 그 시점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걸로 같이 강의를 이렇게 나중에 맞추긴 했는데, 뭐 그때는 제가 신청하지 않았던 강의였지만 그 누나가 같이 있다, 그 누나랑 같이 있고 싶어서 어, 나도 한번 들어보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이 간 거야. 근데 가는데 그날 비가 싹 오는 거야. 그날 비가 온다고 얘기는 들어가지고 우산 챙겼었거든요. 근데 그 누나가 들고 있던 가방을, 아, 그 들고 있던 우산을 가방에 넣고서 내 우산 안으로 들어오는 거야. 내 우산이 조금 크긴 했는데 내 우산 안으로 들어오는 거야. 자기가 가지고 있던 우산을 집어넣고 가방에다가.
자, 여기서 그린라이트 아니라고 생각한 사람 있으면 나와봐. 진짜 이게 날 꼬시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으면 나와봐. 진짜. 나 이전에도 좀 그 누나한테 빠져있긴 했는데 더욱 더 빠진 거지. 그냥 거기서 그냥 이제 막 둘이 같이 우산 쓰고 다니면서 과 애들도 만나가지고 어? 뭐야? 둘이? 약간 이런 소리도 들으면서 어? 약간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난 진짜 행복한 장밋빛 대학 생활을 그렸지. 그냥 씨, 야, 좆됐다. 난 바로 여자친구 생겼다. 이제 그냥 100%다. 이제 그렇게 이게 누나랑 교양 수업 같이 들어가서 둘이 막 소근소근하고 막 떠들고 아주 그냥 꽁냥꽁냥 거렸지. 그냥 뒤지게 그냥. 어.